안녕하세요. 제이티비씨 닥터 차정숙에서 sweet한 아들 서정민 역할 맡은 송지호입니다. 네, 어, 정민이의 자충우돌한 그 의사생활이 이제 마지막을 바라보고 있는데요. 네, 너무 아쉽습니다. 좀 섭섭하고요. 어, 그동안 닥터 차정숙 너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사실 제가 이 작품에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. 어, 저를 캐스팅해주신 감독님, 작가님, 그리고 이하 모든 스태프분들께 너무 감사하단 말 드리고 싶고요. 어, 저희 엄마 아빠로 나오셨던 엄정화 선배님, 김병철 선배님, 그리고 저희 할머니 박중문 선생님께 너무 많이 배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제 러블리한 동생 이랑이, 그리고 좀 무서운 제 파트너 소라에게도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저희가 음, 되게 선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어, 작업을 했는데 그 선한 마음과 그 영향력이 어, 대중분들께 잘 전달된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요. 그동안 많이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저는 앞으로 또 좋은 활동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송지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